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있어.
이, 음, 여기 있네. 톡. 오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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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저, 큐큐 없다, 큐큐 없다! 왜 하필이면 또 나야? 나 착하게 의자만 부시고 있는데! 아, 너도 맞아. 아니, 저 착하게 의자만 부시고 있는데요! 안돼! 도망!
오늘 영상 처음 보고 바로 구독했어요.
아니!
영상 재있게 잘 보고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흥.
고마워요. 네가 안칠 의자. 톡! <laughs> 평타 한번 피해주고요. 오케이, 피했고. 한 번 더? 아, 너무 아쉽다. 아, 이거 돌면서 한 번씩 톡톡톡톡 하면은 다 끝인데. 멍멍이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못 터뜨려놨어. 나 이거 한 번만 살려줘, 친구들. 이거 살리자마자 바로 이거 또 의자 부시면 되거든요? 바로 이거 톡이거든? 이거 한 번만 살려줘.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. 진짜 제발 다 부실 수 있게 날, 날 구제해줘. 이거 포워드가 살리러 왔거든요? 거미줄 맞았고 평타 한번 피해. 이 와중에 <laughs> 의자 부시고요. 포워드 맞았고 못 오게 해주고 톡. <laughs> 눈앞에서 부시는 거 진짜 개빡치겠다. 와, 이 자식 삼백육십 도 평타 돌리는 거 보소. 이 근처에 의자 없다, 요 녀석아. 호로하. 그 왼쪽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약간 멀텐데 멀, 멀텐데 멀텐데. 아! 진짜로 도움이 필요해. 한 번만 더요, 제발. 이거 톡하고 저거 앞에 톡하고 <laughs> 하면은 끝나거든? 진짜로. 형님들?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
안녕히.
잠깐만.
빵야.
아, 이번 판 저거 못 부숴놨는데?
그는 갔습니다.
아, 이거 부숴놨구나. 아, 부쉈나? 기억이 안 나네? 아, 여기 부서져 있네. 저 앞에도 이 근방에 다 부숴놨거든요? 편하게 누워, 얘들아. 내가 다 부셔놨어. 편하게 누워, 편하게. 뭐야, 이 와중에 이거? 흥분검이었어? <laughs> 얘들아, 편하게 누워, 편하게. 아니, 다 누워있네, 지금? 뭐야, 이건? 뭐야, 이건?
아, 기절? 괜찮아? 오히려 좋아? 오히려 좋아? 자가, 자가 치료하고? 뭐야? 삼군뱅이 각인가? 얘 뭐하는데? 얘, <laughs> 얘 뭐해? 아니, 가서 문이라도 열고 있든가! 야! 귀요미! 어, 포워드 들었는데? 지금이니? 문 열어. 어? 온다, 온다! 거미 온다! 뒤통수! 빠각! 아, 진짜 얼마 안 남았나 본데? 아, 한 대 맞았고. 야, 얼마 안 남았으면 그냥 계속 맞아 돌리지. <clears throat> 맹인 이쪽에 있고. 아니, 안 치지를 못하는데? <laughs> 의자 다 뽀개놔가지고? <laughs> 와, 이거 뭐야? 뭐야, 감옥이야? 야, 의자가 없으니까 이제 감옥을 쓰네? 어, 고치 만들어놨어. 다음 차례는 얘인가? <laughs> 불쌍해. 의사님이 오고 있는데 이거 살리러? 잠깐만, 살릴 수 있을까? 평타 한 대 맞고? 아, 이거 평타를 안 때리네, 이 자식. 살렸고요. 뭐야! 포워드 살렸어! 어, 맹인 의사 이거 최후의 발악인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